근데 저는 이야기 들려줄 수 있는데 무슨 이야기 해줄게요? 무슨 이야기 좋아해요? 아, 뽀뽀 받은 그 왕자. 옛날 전에 왕자가 살고 있었지. 그 다음에 왕녀가 와서 개구리로 변하고 말았지. 그 다음엔 연못으로 가서 공주랑 성애랑 뛰어 있었지. 그 다음엔 공주가 와서 공주 생일이었지. 아빠, 저는 한글공을 가지고 싶어요. 그 다음에 아빠가 한글공을 줘서 아이가 놀고 다음에 물속에 빠뜨리고 말았다. 그 다음엔 개구리가 뿅 나와서 그 다음엔 공을 물속으로 가서 공을 주고 와 공을 주지. 그 다음에 공주가 약속을 어겼다. 무슨 약속이냐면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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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친구가 필요해요. 개굴 개굴 그 이야기였지. 그 다음엔 성에 개구리가 점프 점프 뛰어서 그 다음에 성에 가서 왕이 공주한테 말했지. 공주야, 야, 그 바깥에 있는 그 사람은 뭘까요? 전 약속하는 개구리예요. 정말 징그러워요. 그 다음엔 왕이 이렇게 말했지. 약속을 언제나 지켜야 한다, 따라. 그 다음엔 개구리가 와서 그 다음엔 얘가 판쳐서 개구리가 죽고 말았지. 그 다음에 울음할 때, 공주가 울음할 때, 그 다음엔 왕자로 변해서 행복하게 결혼하게 되었대. 이야기 끝. 다음 시간 만나요. 끝.